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들이 날마다 새로운 은혜로 시작하게 하시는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날이니 귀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과 동행하며 아름다운 날을 만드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쉼이든 일이든 기쁨으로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허물과 죄악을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삶이 예배가 되고 기쁨이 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갈망하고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에게 항상 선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내가 받은 은혜 중에 가장 크고 위대한 은혜는 아버지의 자녀됨입니다. 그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만끽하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영혼의 구원뿐 아니라 삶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이웃을 바라보는 나의 눈이 자비롭게 하시고 나의 손이 긍휼을 베풀게 하옵소서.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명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족을 돌보시며 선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고 자랑하고 선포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세상을 이기신 주님의 이름으로 유혹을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고난을 이기는 믿음의 가족 되게 하옵소서. 소망이 없이 흔들리고 낙심하는 고생길이 아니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생명의 길을 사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주님 나라 위하여 주님의 이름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이 가는 곳마다 생명의 꽃이, 은혜의 강물이, 구원의 열매가 풍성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믿음으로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코로나19는 소멸될지어다. 주님 치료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